건축 사용 승인이 완료된 지 이 주가 된 신축 건축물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머니티비입니다. 건축 진행 중일 때부터 대기하고 있던 임차인이 동시에 다 입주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최신 전자제품을 비롯해서 전 세대 수납장까지 풀 세팅이 완료되었답니다. 주방과 룸 사이에 미닫이 중문이 설치되었고요. 화장실은 외부로 배치가 된 구조입니다. 삼성전자 정문 앞에서 서쪽 방향으로 일반 걸음걸이로 삼 분에서 사 분이면 도착이 되는 곳입니다. 수원 세종 간 자동차 전용도로 진출입로가 건축물 바로 근접에서 보이는 곳으로 삼성의 아산 사업장과 평택 고덕으로 연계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업체의 근로직원분들이 가장 선호해서 머물고 있는 장소입니다. 세대에서 보이는 주변의 건축물과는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쾌적한 주변 공기 흐름으로 인해 내부의 습도 걱정은 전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건축물 맞은편으로 상업지역과 업무지구가 조성된 곳이고요. 지식산업센터 건축물들이 들어선 곳으로 다른 곳보다는 유동인구가 밀집해 있습니다. 근린시설을 이용하기에도 편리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대지가 백십 평입니다. 일 층 피로티 주차장을 포함해서 네 개 층 건축물로 건축 연면적이 백사십 평입니다. 건축 바닥 면적은 오십오 평이 되겠습니다. 해당 건축물은 엘리베이터가 생략된 건축물로 대기업 입지 지역으로 임대사업이 보장되는 젊은 층의 임차 수요로 임대를 진행하는 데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답니다. 관리를 진행하면서 부가적으로 발생이 되는 많은 비용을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투자 금액은 팔억 칠천만 원입니다. 금융권 대출금으로 오억 원을 이용하고 있고요. 전 세대가 삼성과 관련된 숙소로 이용하고 있으면서 최소한의 보증금과 높은 임대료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임차인 보증금과 대출액을 합산한 금액으로 매매 금액은 십사억 원입니다.
매월 팔백오십만 원씩 일정하게 임대 수익이 발생하고 있으면서 구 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낮아지고 있는 금융권의 대출 금리 인하로 인해 조금은 편안하게 임대 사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갈수록 인하되는 금리가 적용된다면 지금보다도 더 높은 수익 금액과 수익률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일 층 건축물이 들어앉은 오십오 평과 외부 면적까지 포함해서 백여 평을 주차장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층과 삼 층에는 원룸이 각각 여섯 개씩 열두 가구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사 층에는 원룸 두 개와 쓰리룸인 주인 세대로 이루어졌으며 전체 원룸 열네 개와 주인 세대까지 포함해서 열다섯 가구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해당 건축물은 처음 임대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어려움이 없이 편리하게 관리를 할 수 있으며 주인 세대에서 직접 거주가 가능한 곳으로 주변에 조성된 인프라를 이용할 수도 있고요. 오 분 거리에 있는 천안 아산역과 중심 상업지 내에 갤러리아 백화점까지 주변의 인프라를 다 이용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이곳은 임대를 목적으로 하는 건축물의 부족한 공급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주변의 인접 지역으로까지 이동해서 출퇴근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매수 시 임대 사업을 보장받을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보다도 더 높은 임대료와 더 높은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임대 사업을 계획하고 계시거나 예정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부동산 머니티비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